Everybody do!
Two, three.
조금 캠을 키워. <laughs> 진짜 진짜 별게 다 있네 니들. 오, 음악 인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와씨, 액박패드. <laughs> 아, 조이스틱. 콘솔 케이스. <laughs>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연타잖아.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엠브이피는 이분입니다.
<laughs> 당, 당선!
엠브이피에게
아유, 세상에. 평행세계인가봐요. 박수. 자, 다들 사진과 이름 정하고 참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백 명까지 참여할 수 있으니까. <laughs> 야, 이 새끼야, 지금. <laughs> 어, 위험한 사진. 야, 김길현 이름 뺏어간 새끼 누구야? 야, 내 이름 왜 김빵 해갔어? 구십 명 오 초 뒤에 시작할게요.
참가가 되도록 조이콘 눌러주십시오.
오, 사, 삼, 이, 일.
아직 참가하지 못했더라도 나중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조이콘의 표시되는 참가한 사람의 스마트폰을 통
앞으로 네 명? 어, 도중 참가되니까 도중에 참가하십시오. Everybody, one, two.
Two, three, four, five, six.
탱이 그냥 어? 조금 캠을 키워. <laughs> 진짜 진짜 별게 다 있네 니들. One two 스위치 가자.
Hello everybody! 저는 여러분을 도와드릴 호레이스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파티에 Everybody one two Switch를 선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팀을 나누겠습니다. 팀은 여러분이 나누시겠습니까?
<laughs> 자, 일 번 남 대 이 번 남.
아니면 저에게 랜덤으로 맡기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지? 랜덤으로 맡길까? 나, 나 포함해서 랜덤 가는 게 존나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자, 랜덤 go!
오케이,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Everybody showtime!
오른쪽 팀은 화면의 오른쪽으로, 왼쪽 팀은 화면의 왼쪽으로 가주십시오.
오케이. 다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오, 나는 오른쪽 팀이야. 나는 난 여기 팀. <laughs> 왼쪽에 당대표 있다고?
여러분, 화면의 오른쪽과 왼쪽으로 자리를 나누셨나요?
미친 새끼인가 진짜. 오케이.
그럼 준비가 되었다면 다 함께 스마트폰을 터치해주세요.
오케이.
첫 번째 게임은
자, 두비두.
이것!
어? 솔로. 아, 이거 사진 찍는 거구나.
그럼 가보자!
<laughs> 이거 꿀잼이지.
Everybody! One, two, three!
스위치!
컬러 헌터!
야, 여러분, 모니터 찍는 새끼 죽여버린다! 모니터 찍지 마!
우리 편집부에 온 걸 환영해.
모니터 찍으면 죽인다?
오늘도 최신 트렌드 컬러를 찾아보자.
응. 최신 트렌드 컬러. 트렌드 컬러를 찾아서 촬영하자. 오케이. 자, 스마트폰으로 참가하기를 눌러주세요.
촬영에 동행할 사람은 누구야? 준비가 된 모양이네. 얼른 촬영 연습을 해보자.
촬영 연습.
그게 트렌드 컬러야.
오, 베바도스 체리.
자신의 위치 가까이에서 같은 컬러를 찾아서 찍어봐.
여기 있다. <laughs> 베바도스 체리 찾았다.
동그라미 안에 컬러를 넣고 촬영해줘.
아는 사람한테 받은 동인지. 아, 이게 동인지 뒷색깔이 완전 완전 빨강이야.
좋았어. 그럼 나가보자.
어.
첫 촬영이네.
오케이. 오, 슈팅 씨.
우선 이 트렌드 컬러를 체크해보자.
완전 민트 색깔 아니야 이거?
이십 초 안에 촬영해줘. 그럼 시작!
이거 이거 찍을 거예요 이거.
쓰리, 투, 원!
야, 다들 뭐 찍었냐?
시간 다 됐어. 어떤 사진이 가장 훌륭할까?
오케이. <laughs> 아니, 엄준식 뭐야 이름. 길현게이야 야스키. <laughs> 이제 야, 이름을. <laughs> 아니, 너무 너무 그냥 어? 나와버렸잖아. 응? 김길현 동인지. 응? 당장이 좋아하는 동, 길순이 동인지. 당장이 기으려나. 자, 음. 오, 음악 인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이야, 캔보소? 아, 이건 인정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건 인정해야지.
자, 한 번 더 힘내보자.
한 번 더 힘내보자. 어, 그린.
다음은 이 컬러야. 방금 전과 같은 시간 안에 부탁해.
완전 라임색인데?
그럼 시작!
어, 이거 색깔 뭘로 하지, 이걸? 어? 찾아, 찾아. 좋았어! 기련이가 찾아버렸지.
쓰리, 투, 원!
원!
시간 다 됐어.
시간 다 됐어.
이번에는 누가 일 등일까?
누가 일 등일까? 야, 재밌는 거 찍을수록 점수 높아지는 건 없겠지? <laughs> 이름 안녕하세요인 거 봐. 안녕하세요. 평산, 평산 직점, 책방 지점장 미친 새끼인가? <laughs> 어이, 진짜 죽여버려. 어디 보자. 아씨, 이거 우파. 우파 점수가 좀 높은데? 어, 왼쪽 점수가 좀 낮구만.
어? 왜 비슷비슷해지냐 점점? 얼리 어답터 순행 뭐야, 미친. 와, 씨, 액박패드. <laughs> 소리, I am strong.
이제 마지막이야.
<laughs> 아, 조이 새끼 버튼 삶이잖아.
힘내!
<coughs> 어, 마골드.
마지막엔 이 컬러. 그럼 시작!
마골드색. 폰에 보면은 나와요. 폰에 보면. 오케이. 바로 찍었어, 나는.
쓰리, 투, 원!
원.
시간 다 됐어. 자, 마지막 사진을 보여줘.
음. Last picture. 하, 이거. 빵점들도 많구만. <laughs> 심블리 미친 새끼냐, 저거? <laughs> 이유식 도둑 김길현. 어. 기으려나? 십사 세 이상 닭장금지 뭐야, 이름, 어? 어디 보자. <laughs> 당원권 정지 십 개월 미친 새끼야. 오, 사진들. 음. 아, 책이었어, 씨. 이거 우리가 이겼는데?
훌륭해. 아주 잘하는데?
우!
첫 경기를 마친 결과는 여기! 첫 경기는 오른쪽 팀이 승리했습니다.
예!
지고 있는 팀에게 게임 선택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왼쪽 팀! 이거다 싶으면 스마트폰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누가 버튼을 누르든 괜찮습니다.
어?
다음 게임은 이거!
아, 이것도 컬러 헌터네? 감히 나에게 컬러 헌터로 도전을 해?
안녕. 이제는 신입 취급하지 않을 거야.
죽었습니다, 당신들. 어.
오늘 하루도 힘내자.
슛 원. 어, 이건 좀 어려운데?
우선 이 트렌드 컬러를 체크해보자.
야, 국방색 아니에요? 군 시절 빤스 어디 갔냐?
쓰리, 투, 원! 시간 다 됐어.
오케이. 제 똥을 찍었다고요? 넌 죽어라. 어, 왕녀의 디엔에이 뭔데? <laughs> 왜 어디서 나와? 어? 어, 아이, 귀신, 이겨. 우측 이겨라! 우측 이겨라! 아이씨, 좌측에 지면 안 돼! 우측 이겨라! 이 번 이겨라! 아, 이거. 야, 일, 이 번 남들 힘 이거밖에 안 돼?
Yes! 야, 막판 스퍼트 존나 했다. 다음.
Three, two, one. 시간 다 됐어.
나 내가 일 등이라고 나는 의심하지 않아요. <laughs> 야, 김길현 이름 뺏어간 새끼 왼쪽에 있었네? 와, 김길현님 십칠 위! 오케이. 와, 삼양라면 뭐야? 와, 콘솔 케이스. <laughs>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연타잖아. 날먹 빌드 그냥 세라믹, 세라믹 민트색인가?
그럼 시작! Three, two, one. 시간 다 됐어.
시간 다 됐어. 어, 이번 남 따라올 수 있겠어? 어디 보자. 어허, 이건 김길현이의 압승인데. 뭐야, 왜 이렇게 낮아, 점수가. Yes, 압승! 왕녀의 디엔에이, 인공눈물. 와, 씨, 밑에. 아니, 뚜껑 뭐야, 저거!
역시 오늘도 멋지게 활약해줘서 고마워.
Yes! 내가 이겼다.
결과는 여기! 오른쪽 팀 앞으로 일 점!
앞으로 일 점 남았죠?
여기서 찬스 타임! 현재 뒤지고 있는 왼쪽 팀의 찬스가 왔습니다!
뭐야, 씨발.
카드를 뽑아 찬스를 잡자!
뭐임?
이번 카드를 뽑는 분은 이분입니다.
누군데? 와!
팀을 대표해서 카드를 선택해 주십시오.
<laughs> 와, 길현, 오늘.
자, 그럼 잠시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확대된 길현. 예.
조이콘을 확인했다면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이번 찬스 카드는 이것!
좋아요. 와, 이게 뭐야! 일 점 빼앗기!
이거다 싶은 카드를 조이콘으로 선택해 주십시오. 상대 팀에게는 카드의 내용이 보이는 상태입니다. 표정을 통해 내용을 추측할 수 있을지도 모르죠.
여기.
왼쪽 팀이 선택한 카드는 이것! 왼쪽 팀의 일 점! 축하합니다! 자, 그럼 다음 게임입니다.
야, 이거 꽁으로, 꽁으로 먹은 거 아니냐? 이거 사실상?
게임을 정하는 것은 왼쪽 팀!
다음 게임은
이것!
또라 또 타! <laughs>
그럼 가보자!
야, 왼쪽 팀 너희들 그렇게 이기고 싶었어?
Everybody one, two, three!
아, 독하다 독해. 이렇게 밀어붙인다고?
우리 편집부에 온 걸 환영해.
<laughs> 평상책방 자원봉사자 구합니다. 와, 블루 아이리스 이거 뭐지?
우선 이 트렌드 컬러를 체크해보자.
보라색?
이십 초 안에 촬영해줘.
보라색에서 살짝 파란색 같은데? 빨리 팔 세게 때려서 멍 만들라고요? 멍색은 임마 어?
어떤 사진이 가장 훌륭할까?
오, 올리버, 올리버쌤. 어, 뭐야, 우리 팀 왜 이렇게 다들 하위권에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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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당한다. 어, 그렇지! 아! 아이고! 아, 상수행전형 뭐야?
자, 한 번 더 힘내보자. 방금 전과 같은 시간 안에 부탁해.
세라믹 아까 찍었잖아.
그럼
이거 사실상 미쿠 피규어 찍은 애가 일 등 먹는 거 아니냐? 그게 진짜 세라믹인데? 어, 우리 팀 올쌤 뭐야? 페도티스트 미친놈인가? 어. 이재명. <laughs> 어허, 이제 이름들이 전부 다, 어? 오케이, 다들 할 수 있어! 와, 박빙이다. 엄대 엄인데? 아! 아! 아, 야! 야, 씨발, 저건 뭐야? 너 화면 찍은 거 아니지? 너 뭐 찍은 거야? 파일철? 아, 졌다.
힘내.
얘들아, 파일철은 못 이긴다. 진한 녹색. 이거 국방색 아니야?
원!
아이고, 진한 녹색이 없어서 그냥 녹색을 찍어버렸어.
시간 다 됐어.
아, 군복 찍을걸. 와, 빵점들 속, 에? 엄청 나오는 거 봐. 이거 아예 못했나봐, 다들. 김길현 다이아방 매니저 뭐야, 미친놈아. 에이씨.
<laughs> 김길현님 칠십삼 점. 나 칠십삼 점이야. 어디 보자. 일 등은 뭐가 될까? 세종대왕. 어, 피규어? 바른 생각. 아, 졌어.
아주 잘하는데?
시발 이것 때문에 색깔 없는 거 메모해놨다가 좀 사놔야겠네.
아이고, 길현이 너 게임 못하잖아?
결과는 여기! 왼쪽 팀 앞으로 일 점!
야, 이거를 미친, 이걸, 이거를 이제 엄대엄으로 끌고 오네.
양팀 우승까지 한 발자국 남았습니다.
아, 미치겠다. 야, 우리 이겨야 돼. 우리 이겨야 돼. 마지막. 마지막 제대로 해야 돼.
그럼 다음 게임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오, 키친 타이머 새로운 게임 나왔어. 이건 뭐야?
그럼 가보자! One, two, three!
스위치!
키친 타이머! 쿠킹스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큰 결심 나오면 바로, 바로 끕니다, 게임.
먼저 이 질 좋은 고기를 강한 불에 구워봅시다.
어.
이 시간이 되면 뒤집어 주세요. 여러분, 준비는 되셨습니까?
십 초 뒤에 뒤집으면 된다고? 어.
준비 시작!
오, 칠, 팔, 구, 일!
오케이! 음, 색깔이 좋군. 여러분, 잘 하셨나요?
이런 식으로, 예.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 방송 delay 상관없어. 야, 빵점이 넘쳐나는구나. Time over? 이야, 나 김길현 오 위!
와우! 대단한 실력입니다!
백 점이 있어? 이 게임에? 이걸 어떻게 졌냐?
다음에는 곁들일 야채를 준비합시다. 균형 있게 야채도 먹어야 하죠. 자, 슬슬 다 데쳐질 시간입니다.
구 초.
이 시간이 되면 꺼내주세요. 여러분, 준비는 되셨습니까?
구 초, 구 초 갑시다. 구 초.
준비 시작!
훅! 됐어, 됐어.
오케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 초 정도야, 내가 볼 때. 길현이 잘했어요. 아이, 김길현님 칠십칠 위, 씨. <laughs>
놀랍군요. 할 말이 없습니다.
와, 백 점짜리들. 뭐야? 길순이 도인지가 일 등 했네.
이 초 이상 벗어나는 사람은 감각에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지막 단계.
오케이.
프라이팬 안에서 고기가 아주 맛있어지죠.
나 이거, 나 이번에 빡 집중한다. 빡 집중.
이 시간이 되면 뚜껑을 열어주세요.
아, 뚜껑을 열어.
여러분, 준비는 되셨습니까?
이렇게. 십이 초.
준비 시작! 마지막 단계는 아주 중요해요. 점수를 두 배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오케이!
자, 마지막은 점수가 두 배입니다.
아니야. 영 점 영 점 한 영, 영 점 한 일 초 차이 정도 나는? 나 영 점 일 초 정도? 저, 이그놀리즘을 뭐야, 저거 존중해, 나를. 에? 이그놀리즘이 그냥, 어? 길현이가 어디에 가 있을지 한번 보자고. 김길현 아님? 김길현님 어딨어? 이야! 그치, 플러스, 플러스 영 점 이 초 정도? 살짝 차이 나는 정도네.
대단해! 이건 천재야!
네 명분? 이건 모르겠는데? 예!
오른쪽 팀 여러분, 오늘 밤은 즐거운 저녁 식사가 될 것 같군요.
자, 마지막 게임을 끝냈습니다. 결과는 이쪽입니다.
야, 다들 고생했어요. 종료! 야, 게임에, 게임에 진심이었구만.
승자는 오른쪽 팀!
응?
오늘 가장 화력이 좋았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 투표해주세요.
선은 지켜서 하자. 네. 엠브이피 호감, 호감고닉 투표 아니야, 이거?
활약이라 하더라도 게임을 가장 잘했던 사람만이 아닌 가장 크게 웃었던 사람은 어떨까요? 가장 사람들을 웃겼던 사람도 괜찮겠네요.
난 이 사람. 자, 인기 투표 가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엠브이피는 이분입니다.
<laughs> 당, 당선!
엠브이피에게 박수!
<laughs>
축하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로의 노력에 대해 다시 한번 박수!
어. <laughs> 야, 아이, 꿈을, 꿈을 잃어버리면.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세상에. 평행세계인가봐요. 박수.
그런 빵인가요?
아이, 그런 거 아닙니다. 아이, 지나간 대선 다시 본다. 여기서 나오다니.
아, 어떠셨나요? 조금 쉴까요?
오케이, 조금 이제 쉽시다.
아직 할만해! 라고 하신다면